자, 우리 그러면 이 영상을 봅시다. 오늘 핫한 이슈로.
방송 끝나고 카메라가 꺼진 줄 알고 한 소리였으니까 아마 급하게 내렸을 거예요.
아유, 그럼 한동훈 저기 판에가 그냥 다 나라도 망치고 지도 망치고. 지가 대통령 되든 저거 안 돌아올 거 아니야 우리들은. 대통령 안 된다니까. 아니 돼도 이제 후보 돼도 안 찍을 거 아니냐고. 아, 차라리 이재명 찍지. 차라리 이재명 찍지. 차라리 이재명 찍지. 절대 안 찍지. 그러니까 안 돼. 걔는 될 수가 없어. 절대 안 찍지. 그걸 알아야지 병신 같은 새끼.
저걸 왜 저렇게 말을 하지?
원래 말이 좀 걸기는 해요, 사석에서.
아니 근데 웃긴 게 내가 이재명과 문재인을 비교했을 때 문재인이 훨씬 나라를 망쳤어. 왜냐하면 이재명은 문재인이 가졌던 권력을 가진 적이 없기 때문에 나라를 망칠 기회가 없었다고.
그치, 그치, 그치.
근데 한동훈 대표도 마찬가지.
그치.
한동훈 대표가 나라를 망칠 기회라도 줬냐고. 지금 당대표 한 지 지금 3개월, 4개월밖에 안 되는데 뭘 나라를 망쳐. 저 사람은 그럼 국민의힘도 아니고 저 사람은 자통당입니까? 뭐죠? 이런 해프닝이 도움이 되는 게 덕분에 나까지 알게 되잖아. 걸을 사람을 알게 되니까 참. 서정욱 변호사가 나 고기도 한번 사줬었는데 한때 패널 중에 제일 시원하고 멋지다고 생각했었는데 서정욱 안녕.
긴 했는데.
아 진짜.
근데 사실 서정욱 변호사는 이걸 사석에서 했잖아요. 근데 제가 아는 H 모 씨는 일단 한동훈을 먼저 구속시킨 다음에 이재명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한동훈을 먼저 처단한 다음에 이재명을 처단할 수 있다. 이런 식의 발언을 사실 많이 하긴 했어요. 지금 방송에서도.
처단 이유가 가발이야? 아니 그러니까 뭐가 이유가 장인.
장인. 최근에 아까 물어봤고 논리적으로 좀 얘기를 해버렸더니 외모 말고 좀 얘기해버렸더니 장인이래. 그럼 윤석열 대통령 장모님은 어떻게 해야 돼?
아 그러네. 대통령 구속되는 거야? 뭐야 이거 진짜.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 장모 문제가 터졌을 때 그 대통령 문제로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럼.
근데 왜 한동훈 대표는 또 장인이 문제래?
그러니까 나는 이제 김민전이라고 있어요. 이 사람 강적들에서 항상 뭐 이제 그럴듯한 말을 했던 사람이야. 근데 그러니까 학자 출신이 국회를 가면은 그래도 조금 정치 몰입애들하고는 좀 달라야 되지 않나?
네. 네.
아니 비례대표잖아. 비례대표가 저렇게 어떤 진영 논리에 갇히고 이상한 짓 한다 그러면 한 가지야.
네.
재선이 목표야 이제부터.
그렇죠. 맞습니다.
나는 쟤 어디 나오든지 난 쟤 안 찍을 거야.
헉, 이재명 찍을 거야 차라리?
윤석열 정권이 탄생함으로써 우리는 다시 재기할 수 있었고 이 나라의 보수 정치의 정당성을 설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윤석열 정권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보수의 상징 자산인 윤석열 정권을 제대로 지켜내지 못하면 우리는 다시 보수 진영의 단일 대우를 이룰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보수 진영은 더 이상 단일 대우로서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을 것입니다.
시중에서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진보는 부패해도 망하지 않는데 보수는 분열해서 망한다. 결국 보수가 분열했기 때문에 박근혜 정부가 탄핵당한 것이었고 그것은 결국 우리의 탓이었다. 지금 현재 소위 테이프라고 해서 나온 것도 조작인지 아닌지 알 수도 없는 것이고 설사 조작이 아니라고 해도 그 안의 내용은 그냥 덕담을 한 것이다 정도밖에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란을 일으켜서는 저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난주 목요일 저는 최고위원회의에서 민주당에 대해 맹공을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명태균과 윤 대통령의 대화 녹음이 공개되면서 민주당에 대한 지적과 비판은 관심 밖으로 멀어져 버렸습니다. 용산 대통령실은 왜 당이 민주당을 공격하고 대통령을 보호해주지 않느냐고 서운해합니다. 본말이 전도된 주장입니다. 실제로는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 대해 아무리 강력한 비판을 해도 용산발 악재 하나가 터지면 그걸로 모든 게 무산되고 맙니다. 이제 솔직해져야 됩니다. 대통령 지지도가 10%대로 추락하고 반대가 70%를 넘는 이 끔찍한 현실을 언제까지 모른 채 할 것입니까? 우리 당 중진들께서 주장하시는 대로 혹은 시도지사 협의회가 강조하는 대로 용산 대통령실에서 어떤 악재가 터져나오든 당정 갈등이 외부에 표출되지 않도록 입을 꾹 다물고 있으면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까? 그거야말로 대통령과 당을 함께 망가뜨린 뒤 정권을 민주당에 헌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것을 정말 모르는 겁니까? 아니면 모른 채 하는 겁니까? 이제는 선택해야 됩니다. 정권을 재창출할 것입니까? 아니면 반납할 것입니까?
근데 저기 나란히 같이 앉아있는 사람끼리 저렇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신기한 광경이었어요, 오늘.
난 너무 신기하다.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김민전 같은 애는 당내 갈등을 분열을 뭐 하지 마라 뭐 이렇게 얘기하고 분열이 있는데 그러면 드러내지 말아야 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김종영이 참 말은 잘하는데 아, 이 사람이 됐어야 되는데 고향에서 나왔지 않나? 아, 당연히 될 줄 알았는데 아, 저 사람 진짜 괜찮고 말도 잘하고 똑똑한 진짜.
나는 근데 지금 김민전 의원이 뭐 보수가 분열해서 탄핵당했으니까 무조건 단결하자가 아니고 결국은 뭐 탄핵은 자기 진영이 이렇게 분열하고 붕괴될 때 사실 탄핵이 된 거잖아요. 좌파도 마찬가지고 보수도 그렇고. 근데 문제는 지금 우리가 요구하는 게 분열해서 대통령을 까겠다라고 자꾸 이해를 하시면 안 되는데 그게 아니라니까요. 대통령이 키를 쥐고 이 난국을 공세적으로 가주십시오. 침묵하지 마시고 앞에 나와서 그래서 오늘 시정연설도 하시고 뭔가 해서 공세적으로 판을 흔들어 주십시오라고 하는 거잖아요. 판을 읽는 자만이 이 판을 주도하고 판을 주도하는 자만이 진영을 단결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누가 해야 되나요? 한동훈 대표가 해야 되나요? 저는 저렇게 말한 거 되게 무책임하다고 생각해요. 야, 입 쪽 다물어. 입 다물어. 그냥 입 다물고 있으면 다 해결돼. 그게 해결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이 판에서 민주당의 저 말 같지도 않은 저 좀비 떼들의 공격에 수세로 방어하지 마시고 공세적으로 털건 털고 앞으로 가서 이 키를 쥐시라고 얘기하는 건데, 지금 얘기하시는 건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은 그냥 구중궁궐에 숨겨놓고 한동훈 네가 이 판을 다 쥐고 단결도 시키고 다 하고 가. 이건 대통령에 대한 반란 아닙니까? 저는 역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통령을 정말 아끼시는 거 맞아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여기서 두 가지를 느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요. 그러니까 아니 뭐 저는 김민전이나 김재원이 뭐 이 사람도 기본적인 머리가 있는 사람이고 뭐 삼척동자도 아는 얘기 아는 거를 모르겠어. 그냥 저는 이거를 갖다 감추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특히 김재원 같은 경우는요. 이 인간이 김어준 뉴스공장 나와서 김어준 깔 때 보면 되게 재치 있잖아. 그런데 되도 않는 쉴드를 하다 보니까 되게 바보 같잖아. 뭐 여기 어떤 재치가 있거나 이런 게 아니라 무슨 저렇게 저런 사람이 왜 저기 앉아있지 생각이 들고, 두 번째로 하고 싶은 말은 뭐냐.
네. 그치, 그치.
대통령 지지율이 왜 17% 22%인 줄 아세요? 왜 그러냐면 한동훈 대표가 그나마 대통령에게 쓴소리 하기 때문이에요. 지금 그거 없으면 10% 미만 떨어졌다 생각합니다. 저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대통령이 추락하는 걸 한동훈 대표가 지금 어깨로 받치고 있는 거라고. 왜 그렇게 왜 바보같이 생각을 그러니까 김민전이 정치 욕심 좀 내지 말고 이 역할을 좀 해라.
그 말 멋지다.
난 진짜 어떤 아까 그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하는데 김민전 잘 때가 제일 제일 이쁘다고. 아까 보니까 그 이준석하고 천하람은 명태균하고 사진을 여러 장 찍었더라고.
그러니까 진심이야 걔네들은.
대통령이 뭐 사진 한 장 떴으면 아마 난리 났을 텐데.
그러니까요. 근데 이준석 너무 호빵맨 같지 않아?
이준석, 준석이도 참 운동 좀 해야겠다 한데.
그러니까. 근데 이런 사진들은 외국에 안 나가는 게 좋겠어.
하긴 뭐.
요즘 우리 로제 아파트 때문에 또 한국 사람 예쁘다고 난린데.
<laughs>
그러니까 이 사진, 이 명태균과 이준석의 관계를 보면요.
예.
우리가 왜 청년 정치가 아니고 이준석이란 인간에 대해서 싫어했는가. 우리는 청년 정치를 지지하고 응원하지만 너는 아니라고 생각했냐면 너는 누구보다 구태해. 너는 누구보다 그 기성 여의도식 그 어떤 그 더러운 정치에 너무 물들었어. 그리고 그걸 너무 사랑하고 그런 식으로만 해. 우리가 청년에게 기대하는 건 그냥 생물학적 나이가 어린애가 아니야.
그래.
젊은 마음과 젊은 마인드로 정치를 개혁할 좀 깨끗하고 새로운 정치를 할 사람을 원하는 건데, 넌 그래서 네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무슨 무슨 비단 주머니 이런 얘기했을 때 우리는 짜증냈어. 왜냐하면 그거 너무 구태하고 너무 올드했거든.
그러니까 박정훈 의원이 너보다 나이는 많지만 너보다 훨씬 젊어 보이지 않냐.
맞아.
우리가 이런 걸 바라는 거야, 너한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오늘도 박정훈 대표를 또 빨고 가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안 볼 거니까 기습적으로 한번 하는 거지.
<laughs> 체지방률도 박정훈 의원이 이준석보다 훨씬 젊어요.
제가 건강검진에서 체지방률이 어마어마합니다.
교수님 친하는 슬림하고 말도 잘한다는데 교수님 반한인 걸로.
그러지 뭐. 몸매는 반한, 정신은 칠한. <laughs>